주식을 좀 아는 증권사 출신 미쓰리가 전하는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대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2월 23일 새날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전하고 싶었던 내용이고 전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좀 부족하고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돈다방 미쓰리 번외편으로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떤 분들께서 야, 다른 경제방송에서 이렇게까지 얘기 안 하는데 너는 왜 이렇게 정치적으로 얘기를 하려고 하니? 라고 생각하시겠죠. 그런데 미쓰리가 돈다방 미쓰리를 7년 동안 방송하면서 여러분들께 한결같이 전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증시는 허접합니다. 그래서 엄청난 정보력과 자금력을 갖고 있는 외인한테 당하고, 외인보단 못하지만 양아치 같은 기관한테 당하고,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을 시장에서는 개미라고 부르는데 저는 그게 너무 싫어서 돈다방 미쓰리에서는 개인 투자자라고 부릅니다. 자, 대한민국 주식 바닥, 증권 바닥, 미쓰리가 20년 넘게 몸담고 있으면서 정말 아쉬운 부분이 많고, 물론 어떤 부분은 변하고 있고 발전되는 부분도 있지만 여전히 기본적으로 변하지 않는 부분이 있고요. 그 부분이 지금 10년, 20년이 지나도 여전히 개인들은 개인이고 계속 작전은 이루어지고 시장은 허접합니다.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좀 성장하기 위해서, 허접해지지 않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는 규모가 커져야 되는데요. 물론 2022년 2월 20일 기준으로 증권계좌가 6천만 개를 돌파했다고 하죠. 문제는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번에 증권계좌가 이렇게 많이 폭발적으로 증가한 이유는 이번 유동성 장세에서 각 증권사들이 타 증권회사에 있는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 계좌 개설 이벤트를 많이 했죠. 저는 이미 증권회사 계좌 8군데 있고요. 아마 여러분들도 증권계좌 한 두세 군데를 아마 계좌 갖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증권계좌가 6천만 개라고 하지만 별로 의미 없는 규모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개인 투자자분들이 공매도 폐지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공매도는 있어야 됩니다. 뉴욕 증시에서 공매도는요, 살균제라고 표현합니다. 주식시장을 이렇게 소독하는 살균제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파생상품 시장은 선물을 매도를 한다든가 풋을 매수한다든가 하면서 하방을 보면서 투자를 할 수 있는 상품들도 있잖아요. 현물 시장에서도 공매도를 통해서 어떤 시장의 그런 부분이 아주 냉정하게 평가받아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개인 투자자들에게 부여되는 공매도는 너무 차별적이라는 거죠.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나 이렇게 비교해 봤을 때 이 공매도를 우리는 외국인과 기관과 싸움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개인들한테는 부족한 시스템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변해야 되고요. 이 이야기를 지난번에 이재명 후보님께서 토론에서 한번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시장 규모가 커져야 되고 공매도가 공평하게 진행이 돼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상한가 하한가 폭이 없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상한가 하한가 폭이 있으면 작전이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위와 아래를 완전히 미국처럼 열어놓는다면 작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좀 덜하죠. 물론 없지 않겠지만 작전을 하는 어떠한 그 스타일이 좀 바뀔 겁니다. 기존에 상한가 하한가 폭이 있으면 작전하는 게 무난하거든요. 쉽거든요. 그 거래량과 호가 같은 거를 장난하면서 그 안에 상한가 하한가 폭 안에서 거래 대금의 어떤 자금 운영이 원활하기 때문에 상한가 하한가 폭이 없어져야 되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7%, 15%, 지금 현재 30%까지 확대됐으니까 우리도 이제 미국처럼 상한가 하한가 폭이 없어질 겁니다. 자, 문제는 규모도 이제 커질 거고 우리가 지금 MSCI 신흥국 지수에 여전히 머물고 있지만 뭐 점점 나라가 발전하면은 규모가 커질 거고요. 그리고 공매도도 이제 어느 정도 평등하게 진행이 될 거라고, 공평하게 진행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가장 큰 문제는 주가 조작이죠. 여러분들이 주가 조작에 열받으시는 이유가 뭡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요, 주가 조작하면 완전 폐가망신시키잖아요. 징역 아마 25년 이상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도 이 주가 가지고 장난을 한다 그러면 아예 그냥 이 증권 거래를 하지 못하게끔 아예 그냥 손발을 잘라놓는, 진짜 손발을 자른다는 건 아니고요. 그렇게 처분을 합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나라는 주가 조작을 하는 사람들을 비롯해서 경제사범에 대한 이 처벌이 너무나 너무나 가볍습니다. 일각에서는 솜방망이라고 하지만 저는 먼지 같아요. 이번에 김건희 씨의 주식 계좌를 운영했던 그 이모 씨라는 사람이 이 바닥에서 유명한 작전하는 뭐 프로라고 하잖아요. 어찌 보면 직업처럼 불리잖아요. 그 얘기는 이 사람은 여러 번 해봤던 얘기고 여러 번 했던 사람이 또 그걸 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계속 주식시장에 살아남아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잖아요. 자, 주가 조작은 늘 문제였고요. 그동안의 뭐 주가 조작은 사실 아마 여러분들이 언론에서 보셨던 부분이 아마 대부분 증권 전문가가 회원들과 이렇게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해가지고 했던 부분이 다수였고요. 이번처럼 대표이사와 이 주포의 이런 주가 조작이 이런 규모가 수면 위로 기사화된 거는 아마 굉장히 오랜만이지 않나. 글쎄요. 이런 경우가 있었나요? 저는 잘 모르겠네요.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지금 뭐 오늘도 제가 주식시장 보면서 좀 전에 돈다방 미스리 녹음하면서 뉴스를 봤더니 계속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도이치모터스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자면 도이치모터스는 BMW 차를 파는 딜러 회사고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위에 BMW 코리아라는 회사가 있죠. 참 신기한 건 뭐냐면 아니 BMW 코리아도 주식시장에 상장을 하지 않는데 그 밑에 있는 대리점급인 도이치모터스가 주식시장에 상장을 한다. 그래서 맨 처음에 도이치모터스가 주식시장에 상장한다고 그랬을 때 BMW 코리아에서 아니 차나 잘 팔지 왜 주식 가지고 그래? 라고 해서 별로 탕탑하게 생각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권오수 대표이사가 원래는 두창섬유 CEO였는데 다른 영업을 확대시키기 위해서 자동차 딜러 쪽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했고, 그리고는 2008년도 코스닥 상장을 준비해서 2009년 1월 30일 날 상장을 시키잖아요. 저는 권오수 대표이사가 그러니까 되게 작전을 하고 싶었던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왜냐하면 BMW 코리아조차도 아 쟤네는 차나 잘 팔지 왜 저러고 있지? 왜 주식시장을 상장하지라고 불쾌하게 생각했다고 할 정도니까요. 자, 1월 30일 날 9,000원에 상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12월 달에는 1,800원으로 하락을 했다. 그런데 그 중간에 이제 작전이 시작되게 되는 거죠. 1월 30일 날 9,000원에 상장된 다음에 주가가 계속 하락해서 주가가 한 3,000원대 있을 때 그때 권오수 대표이사는 두창 섬유를 통해 주식을 124만 주 증자해서 넘기고, 그리고 김건희는 두창 섬유를 통해 24만 8,062주를 취득하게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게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외 거래였고요. 그러니까 저는 참 이게 궁금했던 거예요. 아니, 왜 장외 거래로 저렇게 받지? 장중에 샀다 팔았다 하면 당연히 입금을 해서 주문을 내야 되는 건데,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냥 떡하니 공시해서 김건희가 24만 8,062주를 취득했다라고 해버리면 그냥 일반인들은, 착하게 사는 사람들은 아, 김건희가 장외에서 약 8억 정도의 금액을 주고 주식을 샀나 보다 라고 생각할 텐데, 저는 착하지 않아서 그렇게 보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이상한데? 왠지 돈 안 받은 것 같은데? 그냥 권오수 대표이사가 김건희한테 주식을 준 것 같은데? 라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렇게 김건희가 5월 달에 3,600원 정도의 가격으로, 그러니까 원래 주당 3,225원으로 받는데 그때 도이치모터스의 현재가는 3,600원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다시 하락해서 12월 달에 도이치모터스가 1,800원까지 떨어지고 8억 원어치 주식을 받은 김건희의 주식 투자 금액이 4억 원으로 반토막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때 왜 권오수가 김건희한테 주식을 이렇게 넘겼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둘의 관계에 뭔가 주식 때문에 서로 기분이 안 좋은 일이 생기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께 방송에서 종종 말씀드리지만 돈 잃고 기분 좋은 사람 없거든요. 돈을 벌어줄 때야 좋죠. 근데 주식에서 돈을 잃으면 굉장히 관계가 불편해집니다. 그러니까 저도 증권사에 있을 때 고객한테 수익 내주면 같이 밥도 먹고 전화해서 수다도 떨고 아우 지점에 오셔가지고 차 한잔 하세요 막 이러지만 그러니까 손실이 나면은요 분위기가 세지고 굉장히 좀 이상해집니다. 그러면 권오수 대표가 김건희한테 어떤 의미로, 그러니까 정말 돈을 8억 정도를 받고 주식을 넘겼는지 아니면 어떤 이유로 주식을 8억 원어치를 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김건희 입장에서는 8억을 받았는데 이게 4억밖에 안 됐잖아요.
기분 나쁜 거, 왠지 줬다 뺏긴 듯한 느낌이 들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권오수가, 제 생각에는 권오수가 김건희한테 이제 주가 회복을 위해서 주가 조작을 하자고 제안을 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권오수 입장에서는 그 주식을 김건희한테 주면서 김건희 씨, 이 주식 상장했을 때 9,000원이야. 지금 3,600원이니까 얼마나 싸? 이거 지금 이 가격에 받아. 그럼 올라갈 거야 라고 그렇게 떵떵거리면서 줬겠죠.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1,800원까지 빠지니까 권오수가 김건희한테 다시 주가를 좀 회복시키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작전을 할 건데 동참해라 라고 했겠죠. 그래서 저는 주식 작전이 시작이 된 거라고 봅니다. 자, 그 뒤에 거래 내역은요. 지금 제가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지긋지긋하게 여기저기서 거래 내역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뭐 통정거래를 했다, 뭐 아니면 고가 매수를 했다, 허수 매수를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주가 조작에서 거래 내역을 보면 분명히 주가 조작이 맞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내용은 그 주가 조작에 참여한 8명 중에 1명이 배신을 해서 경찰서에 제보를 하게 됐고, 경찰서에서 이 주가 조작의 어떤 혐의를 계속 찾다 보니까 그 이 씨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진술서를 쓰고 자백을 받아내잖아요. 그래서 김건희 씨까지 포함해서 8명이 만났었다. 뭐 이런 얘기까지 자세히 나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 경찰서에서 그 조사를 한 내용을 가지고 정말 작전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금감원, 증권거래소에서 거래 내역을 확인하려고 했는데 검찰에서 그거를 개씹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게 물 아래로 잠겨 있다가 이번에 올라온 거잖아요. 이번에 올라와서 이제 그때 보지 못했던 거래 내역들이 지금 하나씩 하나씩 나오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으로 관련자들이 다 구속되어 있는 상태고 김건희만 구속이 안 되어 있는 상태고, 자, 그럼 여기에서 플러스 하나 더 거래 내역만 뽑아서 확실하게 거래 내역을 보고 이거 주가 조작이 맞네라고 하면 김건희를 구속할 수 있다, 뭐 이런 지금 시스템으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근데 저는 약간 다른 생각. 원래 돈다방 미스리는 약간 살짝 각도를 틀어서 보지 않습니까? 예, 무지개도 걸음만 한 걸음 옮기면 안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돈다방 미스리에서 한 걸음만 좀 뒤로 빠져서 이 상황을 본다면 저는 이런 의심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동안 우리 언론이 이렇게까지 김건희에 대해서 보도한 적이 있었나? 뭐 김건희의 녹취 파일 같은 경우에도 서울의 소리에서 MBC한테 방송하라고 준 것도 대충 해서 열받게 만들었고, 김건희 학력 위조라든가 경력 위조 이런 것도 왠지 모르게 이렇게 하다 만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허접하게 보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열심히 막 거래 내역을 까잖아요. SBS에서 단독으로 작전 의심 기간에 9억대 차익을 본 걸로 계산이 나왔다. 그리고 뭐 계좌 6개 총 280여 차례 시세 조정이 보였다. 그 안에는 고가 매수도 있었고 허수 매수도 있었고 물량 소진도 있었다. 그리고 권오수가 매매를 이렇게 권유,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매매하세요. 김건희 씨 이렇게 주문 내세요. 이렇게 유도하는 것도 확인이 됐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살짝 아쉬운 건 뭐냐면은요. 제가 그동안 제가 나름대로 뉴스 매니아인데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이 증권 관련된 전문가한테 인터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뭐라고 합니까? 아, 뭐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건 통상 이렇게 작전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뭐 이런 인터뷰가 나와야 되는데 그런 인터뷰가 나오지 않고요. 지금 뉴스 보도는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돼서 뭐 몇 건이 있고 얼마 시세 차익이 있고 뭐 그렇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후보는 그냥 개인 거래고 모든 매매는 전화 주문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라고 그냥 뉴스를 끊어버리는 거예요. 제가 뉴스를 보는데 뭔가 아쉬운 거죠. 뭔가 전문가 의견이 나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게 지금 이렇게 언론에서 이 상황에서 그동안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식의 보도를 계속하면서 어찌 보면 마치 언론이 이제는 기울어진 운동장이 아니라 이제 수평을 맞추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는 한편으로는 약간 아쉬운 마음을 갖고 있으면서 여러분, 윤석열 후보가 김건희 씨가 인정하겠습니까? 안 할 거라고요. 계좌를 이렇게 까서 이미 수익 난 거 보고 매매 거래에서 뭐 통정매매 같은 게 확인이 됐고 이미 그 전에 경찰서에서 이거 작전 매매, 작전 같다라고 했지만 무시당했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번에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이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어제 새날 방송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검찰님들, 예, 주식 잘 모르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그 분야에 있지 않은 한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검찰 분들께서 이제 지금 막 언론에서 이렇게 떠들고 있고 여론에서 막 조사라 뭐 이렇게 했을 때 지금 나온 자료 가지고 김건희를 불러서 소환해서 조사를 했을 때 김건희가 부정하면, 아니라고 하면, 나 그냥 투자한 거다라고 하면 과연 검찰이 어떻게 결론을 내릴지가 전 되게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거래 내역을 보지 말고, 그러니까 거래 내역은 당연히 봐야 되고 이미 거래 내역에서는 주가 조작이라는 것이 사실이라는 것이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은요, 결국 뭡니까? 검찰에서 아, 뭐 이런 매매할 수도 있지 뭐. 아, 김건희 씨가 뭐 그냥 투자할 수도 있지 뭐. 이렇게 생각해 버리면 이거 굉장히 이야기가 다른 방향으로 가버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제 새날 방송에서도 계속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뭐냐면 거래 내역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정말 김건희 씨가 이게 순수한 투자였는가 아니면 작전인지 알고 적극적으로 뛰어들어서 같이 동참했는가 이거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제가 계속 어제 언급드렸던 게 뭐냐면 제가 증권회사에서 근무하면서 여러분 돈 많은 사람들은요. 은행이자 막 1%에 막, 예, 덜덜 떠는 사람들입니다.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신중합니다. 그 돈 많은 사람이요. 뭐 100억 있는 사람조차도 아이 뭐 그까지 10억 뭐 그냥 뭐 도이치모터스 코스닥 종목 한번 사보지 이렇게 매매하는 거를 저는 한 번도 못 봤어요. 참고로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증권사 다닐 때 주식을 착하게 배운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제가 돈 많은 사람들한테 찾아가서 아 저기 뭐 사장님 이런 이런 종목이 있는데 이런 이런 이슈가 있고요. 좀 투자해 보시겠습니까? 그러면 오히려 그런 분들은요. 에이 뭐 이주임 뭐 좋은 종목, 그러니까 종목 추천해서 좋긴 한데 아, 난 그냥 난 삼성전자 갖고 있을래. 이렇게 오히려 돈이 많으면 많을수록 투자에 굉장히 신중하고 정말 돈이 많아서 아이 나 뭐 주식 가지고 장난이나 좀 해볼까 그러면 기껏해야 1, 2억입니다.
기껏해야 1, 2억 코스닥 종목에 들어가죠. 그렇게 10억씩 때려넣는 사람이 없다고요. 그리고 하물며 그때 김건희 씨가 주가 조작에 관여했다고 의심되는, 의심이 아니죠. 주가 조작을 했을 그 당시 김건희의 자산이 지금처럼 77억이 아니었을 텐데, 지금보다 금액이 자산이 적었을 텐데 그 적은 자산에서 도대체 도이치모터스에 뭘 보고 10억씩 때려 넣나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미 도이치모터스 주식을 갖고 있어요. 근데 갖고 있는 주식이 오히려 더 반토막이 났습니다. 그러면 큰 돈을 때려 넣어서 주식을 크게 띄우고 싶은 욕망이 생기겠습니까? 안 생기겠습니까? 당연히 생기죠. 이건 여기서 아니에요, 그런 욕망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으면 저는 개뻥이라고 얘기할 겁니다. 없어요. 저는 제가 돈다방 미쓰리를 7년 동안 방송하면서 정말 개뿔도 없는 제가 한결같이 그래도 계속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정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을 만나봤고요. 많은 매매를 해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능력은 없지만 최소한 저의 경험을 토대로 아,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이것 때문에 힘들겠구나, 이게 문제구나, 이런 얘기를 해드리는 게 돈다방 미쓰리잖아요. 아니 어떻게 100억도 아닌 재산을 갖고 있는 김건희가 도이치모터스라는 회사에 10억씩 투자를 할 수 있냐라는 거죠. 국민의힘에서 전화 주문을 했다, 괜찮다라고 얘기하지만 저는 이것도 의심스럽다. 이게 더 오히려 아, 작전 동참한 거네라고 생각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거 주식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오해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국민의힘에서 아, 김건희가 직접 전화해서 주문 낸 건데 이게 왜 작전이야? 라고 주장하지만 이거를 아, 맞아, 직접 매매했네 라고 해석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김건희 입장에서는요, 이렇게 얘기하죠. 아, 정말 이렇게 묻지마 투자처럼 투자라고 그래서 했다. 억울하다. 이렇게 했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아무리 봐도 김건희가 투자한 10억이라는 투자 금액, 뭐 10억만 했겠습니까, 막말로? 그게 그냥 순수하게 아무것도 몰라요, 묻지마 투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검찰이 김건희를 소환해서 조사했는데 거래 내역에서 통정매매 어쩌고 하는데 그냥 김건희가 모르고 순수하게 매매했다라고 이 사건을 이제 종결시켜 버리면 정말 저는 뚜껑 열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자꾸 거래 내역을 보지 말고 어떤 똥멍청이가, 물론 등신이랑 살고 있는 김건희가 같이 바보일 수는 있지만 어떤 바보가 뭐 30억이든 40억이든 그 정도의 자산에서 일개 코스닥 주식 종목을 투자를 한 종목을 10억씩 때려넣겠냐고요. 거기부터 출발한 다음에 이상하다. 어떻게 저 종목 정말 뭔가가 있으니까 저렇게까지 때려넣지. 그리고 종목이 갖고 있는 어떤 재료가 확실해도요. 그렇게 큰 돈을 때려넣기가 어렵다고요. 그래서 김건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의 어떤 시작과 끝은 지금 거래 내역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뭐 개인적으로 권오수가 김건희한테 주식 넘긴 뭐 24만 8천 주 이것도 전 관심도 없어요. 둘이 뭐 특수관계든 뭐든 관심도 없고요. 제가 관심 있게 보는 거는 김건희가 갖고 있는 그때 자산이 100억도 아니었는데 70억도 아니었는데 설령 100억이고 70억이어도 그렇게 코스닥 그런 종목에 10억씩 때려 넣을 수 있는 거는 뭔가가 확실하게 있지 않는 한, 여기서 뭔가는 정보가 아니에요, 여러분. 정보가 있어도 더 신중하게 투자를 했었을 겁니다. 근데 정말 내가 그 시장 안에 뛰어들어가서 내가 내 돈으로 통정매매를 해서 가격을 끌어올려서 반드시 수익을 회수할 거라는 100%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지만 10억씩 때려 넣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검찰이 김건희를 소환해서 얘기할 때 단순히 거래 내역만 보지 말고 어떻게 도대체 뭐 30억이건 40억이건 그런 자산 중에서 10억씩 한 종목에 때려 넣을 수 있느냐. 이게 가능하냐. 이건 여러분 주위에서 이렇게 매매하시는 분 계신지 보시라고요. 없다고요. 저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부터 시작을 해야지만 혹시 검찰에서 김건희를 소환해서 거래 내역 조사했는데 자기가 매매한 거 맞네 이렇게 끝나버리지 못하게끔, 아, 김건희가 자기의 자산 중에서 이런 비율로 10억씩 때려 넣을 수 있었다는 거는 이거는 정말 100% 작전이 아니고는 할 수가 없는 상황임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거래 내역을 보면 이제 뭐라 그러죠? 이게 아다리라는 표현을 쓰면 안 되는데 그 아다리가 맞는 거죠. 제가 어저께 이게 돈다방 미쓰리의 어떤 자격으로, 그러니까 증권사 출신의 나름대로 전문가의 자격으로 새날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었던 내용은 바로 이게 포인트입니다. 네, 조금 뭐 여러분 아이 됐어 됐어 이해했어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욕심이 좀 많아서요. 아, 예, 좀 제대로 설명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었는데 그게 좀 아쉬웠었습니다. 네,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